그녀의 식습관에서 그 특별한 노하우를 찾아볼 수 있다는데요. 다이어트 고수의 식단 정말 궁금하네요.
지금 뭐 만드시는 거예요?
버터쿠키 만들려고요.
네? 다이어트에 버터라뇨?
버터쿠키가 저탄 고지거든요. 그래서 지방을 많이 먹으면 포만감이 느껴져서 다른 단 걸 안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만들어 먹고 있어요.
탄수화물 대신 지방을 신체 에너지로 활용하여 다이어트를 돕는다는 저탄고지 쿠키. 먼저 아몬드 가루와 카카오 가루 그리고 각종 베이킹 재료를 섞어주고요. 반죽을 원하는 모양으로 빚어준 뒤 오븐에 구워주면 끝! 그렇게 1시간가량 식혀주면 저탄고지 버터 쿠키가 완성됩니다. 그런데 쿠키라면 단맛이 강한 것이 특징인데 이거 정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요?
이게 보기에는 엄청 달아 보이는데 아몬드 가루랑 카카오 초콜릿으로 만들어서 일반 쿠키보다 훨씬 저열량이거든요.
미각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혜 씨가 선택한 고지방 쿠키가 그녀의 첫 번째 비법. 그리고 식이섬유 풍부한 채소 위주 식단을 즐겨 먹는다는 다혜 씨. 탄수화물을 줄이고 하루 지방 권장량을 채우기 위해 삼겹살도 추가하는데요. 두 번째, 미각 중독 타파 비결은 삼겹살 샐러드인가 했더니 정체불명의 하얀 가루를 넣습니다. 이건 뭐죠?
저를 미각 중독에서 벗어나게 도와준 프리바이오틱스예요.
장내 유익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 장 건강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이 프리바이오틱스가 다혜 씨의 미각 중독까지 해결해줬다고요?
미각 중독은 장 속 유해균 때문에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해균을 줄여주고 유익균을 늘려주는 프리바이오틱스를 꾸준히 먹고 있어요.
우리를 비만하게 만드는 장 속 세균, 즉 유해균은 식욕유발 호르몬을 촉진하는데요. 이는 달고 짠 음식을 유도하여 미각 중독 원인이 된다고요?
장 기능이 좋아져서 미각 중독에서도 벗어나게 도와주고 그리고 화장실도 잘 가게 되고 다이어트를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프리바이오틱스를 넣은 샐러드, 다혜 씨의 다이어트를 도운 1등 공신입니다.